유속이 너무 에바다 이거는. 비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아, 아, 빨리 이제 텐트 잡고 일단은 텐트부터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어. 비가 와서 텐트 좀 급하게 걷고 지금이 여섯 시 육 분입니다. 오늘은 어디를 가볼 거냐면은 저기 백담사, 백담계곡? 네. 거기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. 물도 깨끗하고 좋다고 해서 뭐 이렇게 비가 조금 와가지고 계곡에 들어가는 거 조금 무리지 않을까 싶어요. 비가 오후에는 그친다고 됐던 것 같은데 여기서 한 그래도 한 또 한 사십 킬로미터는 또 가야 되니까 부지런히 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아, 일단은 배가 고프고 해장도 좀 해야 되니까 황태, 예, 여기 근처에 오니까 전부 다 황태더라고요. 황태 해장국 뜨, 따끈하게 하나 조지고 텐트 칠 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네. 황태구이 정식 하나 주세요. 네.
혼자 오셨어요?
아, 네네. 네. 죄다 황태네. 전부 다 막 황태 막 팔고 저기 황태 큰 거 걸려 있고. 음. 맛있게 드세요. 네. 고기 겁나 진하게 나오네. 아, 와, 곰탕 먹네요. 와.
아, 여긴데. 으아, 딱 저긴 것 같은데. 일단 느낌, 느낌만 한번 보러 가야겠다. 이런 날씨는 못 가, 못 들어가겠다. 보자, 보자. 들어가야 되나. 우와, 완전 옥계시네. 아, 근데 이게 한 오 미터 되나, 이게? 오 미터 안 될 것 같은데. 와, 근데 재밌긴 진짜 재밌겠다. 햇빛만 좀 쨍쨍하게 나면 진짜 바로 들어가면 너무 좋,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아쉽다, 아쉬워. 일단 좀, 일단 좀 쉬면서 그 텐트 칠 곳 있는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안타깝다. 지금 들어가면 들어갈 수는 있긴 한데 좀 추워. 풍경 보세요. 와, 죽여준다 진짜. 아침에 할 것도 없어서 그냥 백담사, 백담사 한번 들려보려고요. 백담사 가려면은 따로 차로 못 가고 그 셔틀버스를 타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버스 예매하러 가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몇, 몇 분이세요?
혼자요.
혼자요?
네.
예, 지금 초 출발하려고 그러니까요.
네.
빨리. 네.
단차 아니시죠?
네, 혼자요.
타세요.
도착했습니다. 어디로 가야 되지? 여기가 백담사입니다. 와, 산세 너무 좋다. 저 보면 돌탑, 돌탑이 엄청나, 엄청 많아요. 저기 하나하나 전부 다 돌탑이네. 이야, 엄청나게 쌓았네, 사람들이. 나 진짜 한번 가봐야겠다. 우와, 산 봐라. 산에 구름 낀 거 봐요. 어. 우와. 씨지네, 완전. 우와. 너무 멋있다.
만해. 만해 스님인가? 절이 진짜 크고 이쁘다. 커, 커. 만, 아, 의상만해. 산이라서 그런지 꽤나 춥다. 어우, 바람막이 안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와, 여기 물도 거의 살짝 옥빛이네. 우와, 진짜 힐링물이네. 약간 힐링물. 산신령님인가? 그런 것 같네. 여기가 아마 대웅전인 듯. 백담사 목조 아미타불좌상. 이야, 아까 봤던 그 엄청난 수의 돌탑들. 우와, 많다 많아. 한 내 키만큼, 딱 내 키만큼 나오겠네. 한 이 미터 될라나? 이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. 너무 멋있다. 이런 데서 캠핑하면 딱 좋겠는데. 기가 막힌데, 이런 데서 캠핑하면. 근데 이게 그냥 가다가 가다가 들린 건데, 제가 볼 때는 이 미술관이 약간 폐관된 느낌, 느낌이? 어, 폐관 안 됐으면은 뭐 안에 한번 들러보긴 할 건데, 약간 폐관된 느낌이 있어서, 어, 이거 봐. 폐관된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텐트 쳐도 될 것 같아, 느낌. 어, 완전, 완전 폐관됨. 왜 문을 열어뒀을까? 신기하네. 일단은 텐트 칠 데가 마땅히 없어서 별 무리 없으면은 그냥 여기다가 텐트 치고 그냥 오늘 하룻밤 여기서 지내겠습니다. 일단 저 밖에 문이 밤까지 계속 만약에 열려 있으면은, 예, 여기 와서, 음, 그냥 텐트 좀 치고 해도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저기 또 밑에 바트도 있네요. 저 바트 위에다가 텐트 쳐가지고 해도 될 것 같은데.
지금 어디 가냐면, 원래는 그 아까 거기 미술관 거기에 뭐지 텐트 치고 하려고 했는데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어떤 차들이 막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무슨 작업 차량 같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잘 수 있는 데가 텐트 치고 잘 수 있는 데가 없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그냥 텐트 자체가 조그만 거다 보니까 위에 이렇게 앞에 타프 같은 게 없다 보니까 이게 그걸 제가 구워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없어가지고 오토 캠핑장 해도 요즘에 성수기라서 다 오만 원, 육만 원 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그냥 그럴 바에는 차라리 펜션을 잡는 게, 펜션을 잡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펜션 잡고 여기 근처를 막 둘러봤는데 그냥 이렇게 텐트 치고 할 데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고기를 좀 사서 어, 저녁에 고기 좀 구워 먹고 펜션 들어가서 좀 쉬다가 날씨가 괜찮아지면 이제 계곡도 한번 들어가 보고 하겠습니다. 사장님, 삼겹살 파나요? 안녕하세요. 너무 괜찮은데 생각보다. 티비 있고 오락기도 있네요. 일단 오락기는 좀 이따 한번 해보고, 에어컨도 있고 등이 조금 약하네. 밥통이랑 전자레인지도 있고 냉장고 있고 화장실. 여기는 이 방의 바베큐 공간. 개쩐다 진짜. 그리고 이 층은 이 인 침대 하나. 뭐 딱히 뷰는 없지만 어우 괜찮은데. 아, 아. 그래서 여기가 하루에 사만 구천 원. 제가 볼 땐 이 성수기인데도 좀 싼 것 같아요. 딴 데보다는. 사만 구천 원에 요 정도면은 심심할까 봐서 오락기도 있고 너무 좋은데? 아, 냄새. 아, 좀 있어야겠다.
아주 간소한 일 인용 바베큐. 육질은 그냥 한 요 정도? 요 정도 마블링. 뭐 그렇게 엄청 좋은 건 아니에요. 대게만 먼저 직화에다가 돼지기름 뚝뚝 떨어지면서 이게 불꽃이 불맛 싹 나겠다. 한 입 시원하게 또 먹어줘야지. 지금 아홉 시 반 정도 됐거든요. 조금 날씨가 좀 춥긴 한데 한방 시원하게 계곡 들어갔다가, 와, 비 오고 나서 물이 약간 꾸중물이 될지 않을까 좀 걱정이긴 하네. 추운 건 둘째 치고. 야, 생각보다 유속이 어마어마한데. 여러분, 이 유속이 이 정도면 개에바 아닙니까? 내 들어가는 게 완전 에바인 것 같은데? 물은 웬 들어가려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유속이 너무 에바다 이거는. 그죠? 조금 유속이 좀 덜한 쪽으로 한번 가봐야겠다. 아니, 어제 비가 그렇게 많이 왔나? 비가 조금 조금 온 것 같은데 이거 유속이 이게 말이 안 되는데? 오, 저기 물 넘치는 거 보세요 저거. Oh my God. 그나마 여기가 좀 덜하긴 한데 제가 아무리 물을 좋아해도 어 제가 볼 때는 이건 아니지 않나 싶은데, 이게 저 정도 이게 화면에 이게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저 정도면은 아, 모르겠다. 깊은 곳도 못 보여줄 못 보여줄 거라면 그냥 애초에 안 들어간 게 나을 것 같아요. 영 내가 제가 볼 땐 나를 영 잘못 잡은 것 같아요. 오늘이면은 이제 해, 해가 떠가지고 어느 정도 좀 말, 맑다고 돼 있었는데 영 날씨가 안 받쳐주네요. 어젠 그래 비가 조금 이제 올 때였는데 어제 그냥 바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걸 못 들어가네. 아, 진짜. 서울 가기 전에 이 근처에 그냥 유명한 절 한번 둘러보려고 신흥사 한번 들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속초로 이제 렌트 반납하고 어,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신흥사로 가보겠습니다.
주차 요금이 육천 원이구나. 와, 근데 산세가 또, 야, 여기는 설악산 죽여주네 진짜. 삼천 원. 혼자요. 신흥사 오른쪽. 생각보다 엄청 큰 절 같은데. 공양이나 좀 얻어먹으려고. <laughs> 공양 좀 얻어먹을 수 있으면 얻어먹고 그냥 가려고 했는데 그 정도의 스케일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큰 절일수록 그런 거 공양하게 해주나 모르겠다. 케이블카를 한번 타볼까? 찾아보니까 한 만 삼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. 우와, 씨. <gasps> 크기 봐라. 와, 압도적이다. 안에가 저기 몸속 내부 안에가 이렇게 생겼네. 이 담벼락도 좀 이쁘다. 초록색으로 돼 있어가지고. 아, 앞에 게 뭐지? 뭔 천왕문인데 사천왕문이구나. 이렇게 사천왕입니다. 아따, 이 비 오니까 더 예쁜 것 같아, 절이. 여기가 약수터 같은데. 음. 오, 여기 대웅전인가? 오, 케이블카 왔다 갔다 하네. 좋았어. 이제 딱 내려오면은 저게 지금 딱 내려오고 있잖아요. 저거에 맞춰서 딱 타면 되겠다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네?
혼자요.
현재 안개로 전망은 전혀 안 보이세요?
아, 네.
이 층 바로 올라가세요.
네. 전망이 안 보이는데도 사람 많네.
탑승권 왕복권입니다.
네.
식당으로 안 내려오시면
틀린다는 흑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케이블카는 똑같은 속도로 운행이 되며
혹시?
술을 마실 수도 없고요.
뭔가 어릴 때 한번 와본 것 같아. 여기까지는 올라온 건 아닌 것 같고 케이블카 타고 올라온 것 같긴 한데 울산바위를 한번 보러 보러 가긴 한데 맞나 모르겠네. 하하하.
동아 잠깐 여기 멈춰봐봐. 아저씨 먼저 가고.
이제 내가 아저씨라니. 아저씨가 된 나이, 나이긴 하지. 아, 어, 다른 것 같은데. 아이, 와본 것 같은데. 느낌 와본 것 같아. 와, 저기까지 올라가나? 저기서 김밥도 먹은 것 같은데. 어릴 때 여기 올라와서. 멋있다. 아, 한번 들어다 올라가 봐야겠다. 어릴 때는 별로 감흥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 나이 들고 오니까 멋있네. 우와, 권금성. 길을 만들어 줄 법한데 길을 안 만들어주네 여기는. 와, 내려가는 길도 완전 위험하네, 위험해. 멋있었는데 비 오는 날은 좀, 좀 위험하다. 와, 여기도 완전 명관이구만. 우와, 저 뒤쪽으로는, 뒤쪽으로는 안 보이는데 앞에는 뭐, 와, 운치도 있는데 저 멀리까지 다 보이네. 짱이다. 와,
저 우리가 그 조금 비가 졌다 왔다, 그치?
이제 내려왔고, 아, 이번 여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제가 보여주고 싶은 뭐 그런 거는 못 보여줬지만은 생각보다 음, 여기 설악산에 온 것도 잘한 것 같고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항상 복 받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.